유진유 회장님 올라오세요. <laughs> 안 내려 다 내려가시네. 오래간만에 대한애국당에서 이 정책 어, 세미나를 했습니다. 앞으로 어, 이 정책 세미나를 통해서 국민들한테 대한애국당도 알리지만은 지금 대한민국의 이 위기의 상황 이런 것을 알리는 그런 계기를 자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국회니까요, 정치 얘기를 좀 해야 됩니다. 어, 반문연대 얘기를 하시잖아요. 반문연대 전에 우리가 꼭 가져야 될 당위성이 있습니다. 당위성. 당위성은 뭐냐? 다음 이십일 대 국회가 여소야대 만들어야 됩니다. 이것은 불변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가 여소야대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러한 대명제, 그러한 대 이, 이 국민들의 이 하명, 명령을 이제 정치권에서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데일리베스트가 조사했잖아요. 자, 탄핵 주동했던 김무성, 유승민, 그 다음에 김성태, 또 박근혜 대통령을 출당시켰던 홍준표를 용서할 거냐 말 거냐. 이게 만 명 이상이 투표를 했어요. 자유투표로. 팔십 퍼센트가 절대로 용서할 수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그 국민의 목소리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자유한국당 또 바른미래당, 뭐 우리 대한애국당, 소위 보수를 얘기하는 이 정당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반문 텐트를 해야 되느냐, 이 여기에 대한 만 이천 명이 조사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세 당이 합쳐라 십칠 퍼센트입니다. 팔십 퍼센트가 탄핵, 탄핵 찬반이 일단 갈라서라. 이게 팔십 퍼센트예요. 해체 모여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지금 상태로 삼 당이 그냥 가라가 삼 퍼센트 정도 나왔어요. 자, 이게 숙제를 이제 풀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그 소위 말하는 자유한국당에 저는 전략기획본부장, 원내수석, 최고위원, 최다표 최고위원도 했잖아요. 근데 이 숙제를 이제 정치권에서 풀어야 되는 겁니다. 대명제, 대국민의 명령은 다음에 여소야대 정국을 만들고 정권을 다시 보수우파 정당 정권으로 가져와라. 이게 이제 국민의 명령이고, 또다시 국민의 민심은, 민심은 자, 갈라서라.
그리고 용서 못한다가 국민의 민심이에요. 자, 이 숙제를 어떻게 풀 거냐는 거죠. 우리가 고민을 해야 돼. 제가 요즘 계속 고민을 하는 것이 그건 이 숙제를 풀지 않으면은 자유한국당이든 바른미래당이든 대한애국당이든 지도부에 있었던 사람들은 역적이다. 역적되는 겁니다. 아무리 태극기를 들고 우리가 옳다고 얘기하지만은 이 대명제의 숙제를 국민의 명령을 어길 수가 없어요. 그것은 뭐냐? 이제 책임 있는 정치인들이 내려놔야 됩니다. 제가 우리 당 지도부는 저보고 아, 제가 삼선 의원 이상들 다 정, 정계 은퇴를 하자라고 얘기를 했더니 절대 그 얘기 하시면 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지만은 제가 박근혜 대통령 어? 사저로 오시가 그 다음날 구십 분 동안 만나서 얘기를 했, 하고 저는 탈당을 했는 결론은 뭐냐. 많은 국민들보다 이 탄핵 시점의 그 상황들을 제가 제일 많이 알고 있습니다. 왜? 그 당시에 민정이 무너지고 또 민정수석이 들어가고 특검을 저는 특검 절대 안 된다고 반대했는데 청와대에서 특검을 받을 수밖에 없는 어? 받아달라고 저한테 계속 얘기를 하고 끝까지 버티다가 당 지도부로서 왜 특검을 받은지 아세요? 그 당시에 이영렬 어? 이 본부장이란 사람들 쪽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내용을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막 밀어붙이는 겁니다. 특검을 받더라도 내용은 알고 대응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래서 요청을, 요청이 들어온 거예요. 요청이. 소위 말하는 비에이치에서 이 여당, 그 당시에 여당으로 요청이 돼요. 제가, 어? 당대표 다음으로 제가 서열이지 않습니까? 당 서열 제가 이 위예요, 이 위. <laughs> 그런데 전혀 대응, 내용 자체를 몰랐다는 겁니다. 전혀. 그래서 특검을 받아서 이제 이 상태가 됐는데, 뭐 지금 그렇게 넘어가자고요. 자, 앞으로 이 숙제를 어떻게 풀 거냐. 이 대한애국당의 이 숙제도 굉장히 무겁지 않습니까? 만약에 지금 대한애국당이 우리가 유월 달부터 준비를 해서 계룡산에서 첫 산행을 하겠다고 이 태극기를 다시 들 거냐 말 거냐의 고민을 저는 들어야 되고 대통령을 구출해야 되는데 왜 좌파들이 가는 길을 저는 예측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계룡산, 그 다음에 왜관의 다부동 전투, 이승복 기념관을 가서 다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가서 마지막 처음 태극기를 든 것이 대학로입니다. 대학로. 대학로에 처음 태극기를 들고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태극기를 들지 않고 대한애국당이 없었으면은 소위 말하는 탄핵 주동 세력들은 정치의 전면에 아마 환한 웃음을 가지고 나올 거예요. 김무성, 유승민, 대통령 일 심, 일 심을 바로 앞에 놓고 일 심을 끝나고 대통령을 출당을 시키더라도 하라고 그렇게 하소연을 했는데도 바로 일 심 앞에 놔놓고 대통령을 출당 조치시키는 홍준표. 저는요, 국민들은 벌써 명령을 내린 거예요. 자, 지금 이, 이 탄핵 정국, 보수 정당이 망하고 이제 보수 정당이 도저히 회생할 수 없는 상황이 되고 좌파 독재 정권한테, 그것도 아주 악랄한 좌파들한테 정권 넘겨서 나라가 망한다고 탄핵 그날 소추 투표하는 날 이 국회의 국회의장이란 사람이 제가 대통령을 소-, 탄핵 소추하는데 국회의원 발언까지 막은 이 국회의장이 정세균 의장이라는 사람이, 그래서 수많은 카메라 앞에서 제가 의총 마지막, 마지막 발언을 합니다. 마지막 발언을. 그 발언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 소추하면은 좌파들한테 정권 던지고 대한민국 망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다 책임져야 된다. 자, 이제 책임을 물을 때란 말이에요. 이제 책임을 물을 때란 말이에요. 두 가지의 숙제를, 국민의 명령을 우리가 받았지 않습니까? 지금 자유한국당이 국민의 지지를 못 받는 이유가 책임 정치를 못 한다는 거예요. 또 희생 정치를 못 한다는 거예요. 자기 아니면은 정치가 안 되는 줄 알아요. 국민의 분노는, 국민의 민심과 국민의 뜻은요, 벌써 이 정치하는 인간들 위에 가 있단 말이에요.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국민들이 이제는 지식인, 청년, 또 많은 자영업자나 어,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에 일조를 하고 있는 경제 주체들이 들고 일어났지 않습니까? 이제는 뭐예요? 이제는 정치권이 행동을 보여야 된다. 그것은 뭐냐? 정치권이 책임 있는 정치인들은 정계를 떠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제 모든 것을 다 버렸지 않습니까? 저는 상임위원장 내정된 데 내가 탈당을 나왔어요. 지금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 다 압니다. 다음에 어? 삼선, 제가 삼선 아닙니까? 다음에 조원진이라는 사람은 자유한국당을 이끌어갈 사람이다. 다 알아요. 뭐 친이계고 친박계고 다 압니다. 저거 다 버렸어요. 왜? 이 진실이 아닌 거짓을 어떻게 그냥 가냐? 이것은 언젠가는 역사에 남겨야 된다.
많이 아는 제가 나서서라도 이거는 역사의, 역사의 저항의 흔적이라도 남겨야 된다는 입장으로서 나온 거예요. 또 한 번, 또 한 번 저한테 지금 시대의 역사의 책무, 또 보수 우파 정치인의 책무를 다하는 상황이 온 것 같아요. 그것은 뭐냐? 국민들은 명령한 겁니다. 이 탄핵 정국의 책임은 현직 삼선 이상에 다 있습니다. 친박, 친이 상관없이 모든 책임이 있어요. 그럼 조원진은 무슨 책임이 있냐? 죄 없는 대통령을 지켜주지 못한 책임이 있는 거예요. 저는 그 책임을 하기 위해서 제 걸 다 버리고 나왔, 나왔습니다. 또 한 번 저한테 정치인의 결단을 하라 그러면 농계의 역할을 할 수밖에 없다. 그것이 국민의 생각이에요. 삼선 이상 국회의원들이 저와 같이, 저와 같이 한강을 뛰어내리질 각오로 정계를 떠나야 됩니다. 어? 그러면은 제가 자유한국당의 초재선 의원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초재선 의원들이 칠십 퍼센트입니다. 왜 바보같이 가만히 있느냐고. 왜 당신들이, 당신들이 모든 책임을 떠안고 있냐. 모든 책임은 현재의 삼선 이상 국회의원들이 다 책임이 있는 겁니다. 자유한국당에. 그래서 저는 제가 무슨 욕심, 욕심 없어요. 제가 해야 될 것은 이거예요. 아까 우리 인지현 변호사 말대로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는 그것이, 그것이 자유민주주의를 세우는 거고 대한민국의 거짓 불의를 몰아내는 거잖아요. 그까지가, 그까지가 제가 할 의무고 책무입니다. 제가 할 딱 거기까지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금 자유한국당의 초재선 의원들 가만히 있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일어나셔서 정풍운동, 혁신운동, 새로운 보수 우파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십일 대 국회는요, 새로운 인물로, 그 다음에 부정부패 관련된 사람들 다 내보내세요. 그래서 새로운 인물을 가지면은 대한애국당은 거기에 기꺼이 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냥 반문연대해서 책임도 안 지고 혁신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반문연대하면 되겠습니까? 국민들이, 국민들이 그것을 용납을 못하는 거예요. 한 번은, 한 번, 한 번은 심판을 받아야 된다. 이 살아있는 국민의 민심이 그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못할 거예요. 자유한국당. 못합니다. 근데 국민들이 그걸 요구해야 됩니다. 이제 어설프게 무슨 무슨 회의, 무슨 무슨 연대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왜? 오로지 하나, 다음 전당대회 전에 자유한국당 보수 정치인 삼성급 이상은 정계 은퇴를 선언하는 것이 다음에 다수당이 되고 새로운 보수파를 살리는 길이다. 이것이 국민의 명령이에요. 자기 거 내려놓지 않고 간다? 그렇게, 그렇게 국민들이, 국민들 그렇게 무시하지 마세요. 태극기 함부로 말하지 말라는 소리예요. 왜? 지난 지방선거 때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 태극기 다 달았어요. 그리고 지방선거 끝나자마자 태극기 다 뗐어요. 이런, 이런 파렴치하고, 어? 이런 파렴치하고 예의도 없고 그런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또 이제 선거 되니까 태극기 부대 얘기를 또 해요. 여러분, 대한애국당은요, 그렇게 만든 당입니다. 여기 대한애국당에 있는 지도부 치고 자기 희생 안 하는 지도부가 돼 있습니까? 전부 다 언제라도, 언제라도 모든 것을 내려놓고 박근혜 대통령 모시고 대통령께서 구출되면은 복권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의 지도자 리더로서는 없어요. 지금의 우파 리더로서는 없습니다. 조금 눈 돌려보면은 비겁하고 눈치 보고 입 벌리고 감 떨어지기 바라는 사람, 조금 돌아보는 원죄가 있는 사람, 조금 더 돌아보면은 얄팍한 사람. 이제는 우리가, 우리가 가야 될 길은 정해진 겁니다. 저는 그럽니다. 조원진 연호하지 마라. 조원진이의 역할은 딱 그까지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갈 길은 지금 문재인 씨가 아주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한 거예요. 한반도의 새로운 국제질서. 이게 뭔지 오늘 토론자분들이 말씀하셨잖아요. 중국 공산당, 북한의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남한의 주사파 정권이 연대하는 겁니다. 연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미국을 내보내고 그 연대를 통해서 사회주의 국가를 만드는 그것이 새로운 국제질서라는 거예요.
자, 이 중차대한 상황에 정치권이 보수를 하나로 뭉칠 수 있는 것은 정치권의 희생밖에 없다. 그 희생을 하지 않고 국민들한테 뭉쳐달라. 국민들이 투표장에 안 갑니다. 투표장에 안 간대요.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이 사람들 경고하는 거예요. 다음에 백십이 명 국회의원 중에 삼십 명도 안 됩니다. 이렇게 가면은 대한애국당을 바깥에 두고 선거를 칠 수 있다고 봅니까? 못 치릅니다. 못 치러요. 대한애국당이 보수우파를 분열하는 게 아니에요. 대한애국당은 보수 우파 정당이 제 길로 가라는 거야. 너가 희생을 하고 너가 국민을 바라보고 너가 중차대한 지금의 이 시점에서의 해야 될 일이 뭔가를 깨닫고 다시 한 번 더 망했는데 보수 우파를 만들어서 국민들이 좀 편안하게 정치할 수 있도록, 어, 정치를 바라볼 수 있도록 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대한애국당 그 길을 가야 됩니다. 누구도 대한애국당은 모든 것을 희생할 각오가 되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목소리도 큽니다. 목소리도 커요. 애국심도 강해요. 그래서 제가 맨날 하는 소리가 작은 애국심은 좀 내려놓자. 싸우더라도 박근혜 대통령 구출하고 자유민주주의 재위치 좀 갖다 놓고 이 가장 가장 무능한 좌파 독재 정권 몰아내면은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때 싸우든 말든. 그러면은 그때는 조원진은 정치 안 해요. 조원진 정치 안 합니다. 왜? 그때는 정말 우리 애국 동지들하고 국가가 제대로 가는지, 국가의 미래를 생각하고 국가의 새로운, 새로운 대한민국의 그림을 이렇게 어? 훈수 두는 정도가 안 되겠느냐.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발걸음 발걸음 하나가 위대한 발걸음입니다. 여러분들의 그 행동 행동 하나가 대한민국을 살리는 역사에 기록될 그런 행동들을 하고 계시다. 주저하지 마십시오. 불복종할 때는 불복종하고 투쟁할 때는 투쟁을 해야 됩니다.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양심이 아닙니다. 행동하지 않는 애국심은 애국심이 아닙니다. 우리 다 같이 대한민국의 가치, 정체성, 정통성, 가치를 지키면서 행동으로 국민들을 깨치고 행동으로 저항하고 투쟁하는 그러한 정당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